진텐, 진텐과 억텐 아세요?
엥?
진텐 진짜 텐션이고 억텐은 이제 음, 억지로 막, 하, 막 이런 거 있잖아.
응. 억지 텐션이야?
그게 억텐이에요.
응.
그래서 저희는 진텐으로 그냥
진텐으로 어, 그렇게 하는 게.
응.
우린 반말해야 돼, 근데?
편하게 하세요.
어떻게 할까요?
응.
우리 이제 다 정해야 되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응.
음,
어, 정하는 것부터 부터 이제 막 들어가는 거라서.
음, 음. 그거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이 유튜브는 이제 월간 트루베르 시즌 쓰리의 연계예요. 그래서, 응, 왜냐면 우리가 원, 어, 원, 아, 모르셨군요.
쓰리? 원투도 있습니까?
원, 투가 팟캐스트로, 그래서
음.
음.
우리가 언제부터 했더라? 이천십사 년부터 했나? 시즌 쓰리도 팟캐스트를 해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하다가 시대에 발맞춰서, 어, 유튜브, <laughs> 유튜브로, 어, 네.
어. 음. 광고 넣나요?
어, 광고 좀 따와!
<laughs>
<laughs> 그래서 문, 아, 이거 뭐, 뭐 문지 뭐 이거 안 주세요?
우리, 우리가 짤 수 있어, 이제?
<laughs> 그래서 어.
지금 이거 올려놨어요. 애플에서 보시라고. <laughs>
<laughs> 우리 문짝은 이름이 어떻게 나왔죠? 누가 지었지?
접니다.
어.
문학 짝꿍.
문학 짝꿍, 문짝.
그러면 우리 이거야? 문짝? 이거야?
그렇게 할까? 어, 문짝?
괜찮아?
<laughs> 어때, 어때?
어, 그럼 큐, 처음에 이제 만약에 큐, 이렇게 큐를 하면 문짝을 하고 이제 계속 시작해야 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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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나, 나 그럼 나 이쪽 손 문, 문짝? <laughs>
하나, 둘, 셋. 문, 야!
부끄럽지 않은 방법을 한번 제시해봐.
그거 다음에 제시할게.
아, 아, 알겠습니다.
네.
자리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뭔가 지현 씨 항마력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것 같은데 중간에서.
한 마리.
어, 우리 그렇게 어려운 방송은 아닐 것 같고. 근데 네가 지었잖아.
어, 내가 지원.
네, 송지현 소설가가 지었습니다.
네, 근데
문짝.
아니, 그때 그 옛날에 짝꿍이라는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
응.
그 불량식품 과자
아, 아, 아.
맞아, 맞아. 두 가지 맛 나는 거.
음, 그거 이제 생각하면서 그 맛이 갑자기 확 생각나서
맞아, 맞아.
어, 좋다.
어, 문학 짝꿍 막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렇게 부끄러운 뭔가를 해야 될 줄은
음.
아니, 근데 우리 아까 시작하기 전에 한 얘기랑 조금 이어, 이- 연결이 되는데, 이 짝꿍이 원래 포도 맛이랑 딸기 맛인가?
몰랐어. 어,
그거 두 가지인데, 아까 우리 인기가요 얘기했잖아요.
음.
그 오- 요새 온라인 탑골공원이라고 불리는 인기가요 스트림을 맨날 보고 있는데, 이런 감성이 요새 먹히려나?
딱 그거 맞아. 나도, 나도. 어.
짝꿍 같은.
뭐 소개, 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어, 소개를 할 거예요.
저는 트루베르에서 노래를 부르고 곡을 쓰고 있는 나디아입니다.
와, 문짝?
와.
아, 이거 잠깐만, 여기 계속 나올 거야.
첫 책을 낸 지 이제 막 두 달이 된?
와.
네, 이를테면 에필로그의 방식으로라는 책을 낸 송지현입니다.
이야.
실물 깡패 이 소설 <laughs> 많이들 봐주세요.
응.
저는 시를 쓰고 있는 권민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할까요? 시집은 나온 지 이제 팔 개월 조금 넘었고, 어, 제목은 백인은 얼마나 많은 꿈을 견디어냈나요? 입니다. 안녕.
이게 유튜브 하려면 좀 텐션이 올라가야 되는데 우리도 몇 번 해보니까 아, 그건 안 어울려서 그냥 있는 대로 하자.
그치? 어. 음.
근데 이제 저세 상태.
이런 걸 진텐, 진텐과 억텐 아세요?
안녕하세요.
엥?
진텐 진짜 텐션이고,
응, 응.
응.
억텐은 이제, 음, 억지로 막, 어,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텐션이야?
어.
그게 억텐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진텐으로, 음.
진텐으로 어, 그렇게 가는 게 서로가 편하지 않을까. 근데 사실 월간 트루베르에서는 그 전에 이렇게 시인들 모셔서 해서 시 얘기만 했어요. 근데 이번에는 문짝이라고 했지만 그냥 그건 문학은 좀 곁들이는 거고 이슈나 재밌는 거에 대해서 좀 더 그렇게 우리끼리 얘기하는 시간으로 가려고 해요.
문학의 짝꿍들.
응. 오, 좋아, 좋아.
예술 충재라고, 예술 충재.
어.
트루베르에서 어, 유튜브에 관심을 갖고 준비를 조금 했으니까 저희가 갑자기 나타난 건 아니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어, 좀 재밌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무엇보다.
맞아, 재밌.
친해진 계기부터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송지현 씨가 지금 동해에 살잖아요.
응.
이거 또 얘기하네.
어.
나 진짜 동해 사는 거
TMI 시작!
동해, 동해 대표 작가 됐어. 저한테 놀러 오라고 했는데, 트루베르가 그때 같이 공연을 하고 같이 뒤풀이를 하고 있었거든요.
진짜.
그래서 그러면 같이 오라라고 얘기를 했는데 진짜 우리가 가게 된 거죠.
응.
그쵸?
인스타로도 친구였긴 했는데, 아, 작가님 동해 사시는군요. 저도 동해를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나디아님.
<laughs> 언제든지 놀러오세요. 근데 진짜 놀러 올지 몰랐지.
아니 근데 그때
사실.
그때 사실 조금 놀라긴 했지.
아니 근데 그때 <laughs> 음.
가서 우리 동해 가가지고 아주
가서야 본명을 듣고
응.
아
어, 가서야 나이를 알았어.
나이를 알고 어, 동갑이네?
어. 어, 어, 친구네.
이러면서.
이러면서 <laughs> 친구하자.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워낙에 보시는 분들도 느끼시겠지만 저희가 정리가 되어 있지 않고 아주 산만하잖아요.
어. 날 것.
음.
어.
그거 자체가 재밌었고, 그러니까 그게 제일 걱정이야.
근데 남이 보기에도 재밌을까?
너무 걱정스러운 일이죠.
근데 뭐 우리가 남 맞춰서 사는 사람들은 아니니까.
아, 근데 이거 누구 보여주려고 하는 거긴 하잖아.
맞춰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저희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피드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